딸은 좋다. 채인선 글, 김은정 그림. 한울림 어린이 출판사. 사람들은 말했다. 딸 낳으면 비행기 타고 아들 낳으면 기차 탄다는데 딸 낳아 좋겠네. 우리 엄마는 웃음을 지었다. 딸은 좋다. 딸을 안고 나가면 사람들이 다 돌아본다. 딸이 보조개를 지으며 웃으면 엄마 닮아 웃는 것도 예쁘네요 하고 말한다. 딸은 좋다. 딸 옷은 예쁜 것이 많기 때문에 예쁜 옷을 많이 입힐 수 있다. 바지도 입힐 수 있고 치마도 입힐 수 있다. 치마를 입히면 긴 양말을 신기고 구두를 신길 수 있다. 머리는 두 갈래로 묶을 수도 있고 묶은 머리를 길게 따을 수도 있다. 딸은 좋다. 엄마가 딸을 보고 방긋 웃으면 딸도 엄마를 보고 방긋 웃는다. 엄마가 딸을 보고 있지 않으면 딸은 가까이 다가와 엄마 팔을 잡아 끌고는 웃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춘다. 엄마가 웃을 때까지 딸은 그렇게 한다. 딸은 작은 엄마이다. 엄마가 시장에 갔다 올 동안 딸은 어린 동생을 그네에 태우고 밀어준다. 딸랑이를 손에 쥐어주고 침을 흘리면 닦아준다. 딸은 어린 동생을 어떻게 돌보는지 알고 있다. 딸은 아버지를 어떻게 즐겁게 하는지 알고 있다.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나무에 올라가 서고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고개를 갸웃거린다. 딸은 좋다. 사진 찍는 아버지에게 좋다. 딸은 좋다. 딸은 엄마를 졸졸 따라다니며 내가 해줄게요 한다. 안방에서 부엌으로, 부엌에서 마당으로. 엄마가 괜찮다 해도 딸은 언제나 엄마가 하는 일을 자기도 하고 싶어 한다.
딸은 좋다. 목욕탕에 같이 가서 서로 등을 밀어줄 수 있으니까. 딸은 엄마가 자기 등을 밀어줄 때처럼 고루고루 정성스레 민다. 엄마는 속으로 생각한다. 우리 딸이 다 컸다고. 딸은 좋다. 자전거를 타고 아버지 마중을 나갈 수도 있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와 오순도순 얘기를 나눌 수도 있고 노점상에서 엄마가 좋아하는 포도를 한아름 사올 수도 있다. 어느덧 딸은 자라나 더 이상 엄마를 따라다니지 않는다. 혼자 방에 있기를 좋아하고 엄마 말을 못 들은 척 한다. 그러다 집안이 고요하면 딸은 엄마 방문을 열고 들어와 잠시 곁에 앉아 있는다. 딸은 좋다. 엄마한테 괜히 화를 내고는 한순간도 못 되어서 엄마 미안해요 하고 쪽지를 쓴다. 엄마는 그 쪽지들을 소중하게 간직한다. 엄마는 그런 딸이 좋다. 딸은 좋다. 오이 마사지를 할 때 엄마도 마사지를 해주겠다며 곁에 눕게 한다. 엄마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오이 마사지를 한다. 그러다 잠이 들면 딸이 오이를 새로 얹어 놓는다. 딸은 커나가면서 엄마를 보고 배운다. 음식을 맛있게 하는 법도 배우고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도 배운다. 집안을 깔끔하게 하는 법도 배우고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배운다. 그런 딸에게 엄마는 말한다. 너 자신의 꿈을 키우라고. 너 자신을 가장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그것을 놓지 말라고. 어느 날 딸은 삽입감을 데리고 온다. 엄마는 눈을 깜빡이며 자세자세 본다. 삽입감이 엄마 맘에 썩 차지 않을 수도 있다. 몸도 좀 약해 보이고 저렇게 키만 커서 뭐하나 싶기도 하고. 하지만 딸은 엄마 맘을 잘 안다. 그래서 엄마를 붙잡고 이렇게 소근거린다. 시집 가면 엄마한테 더 잘해드릴게요. 딸은 참 좋다.
딸은 좋다. 하얀 웨딩 드레스를 입은 딸. 빛깔 고운 새색시 한복을 입은 딸. 족두리를 쓰고 연지 곤지도 찍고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결혼식장에 온 사람들마다 신부가 참 곱다고 선녀 같다고 한다. 엄마도 딸의 모습을 보고 눈물겨워한다. 딸은 좋다. 친정에 들르면 하루 종일 꽃밭에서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 눈에 가득 꽃을 보고 집으로 돌아오던 날, 딸은 문득 알게 된다. 엄마가 이제 자신의 꿈을 이루었다는 것을, 그것이 엄마를 가장 행복하게 한다는 것을. 엄마는 딸에게서 아기를 기다린다. 딸이 딸을 낳으면 딸이 얼마나 좋은지 말해 주실 거다. 딸이 아들을 낳으면 아들도 그런대로 괜찮으니 한번 키워봐라 하실 거다. 딸은 정말 좋다. 아기를 낳아 엄마가 되어볼 수 있으니까.